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
여러분들도 열심히.
저는 preppy look을 좋아하고요.
똑같이 똑같이 생겼어.
나 못 봤어, 못 봤어. 손지밥은 안 좋아해?
좋아하지.
나는 2001년 1월 1일에 태어났어.
와우.
오, 잘 잡았어.
외계인을 믿는지, 믿는다면 이유는? 외계인? 외계인은 있지 않을까? 다들 어떻게 생각해?
믿습니까?
믿습니다. 너무 넓잖아요? 있지 않을까?
그치.
나도 있다고 맞아요.
세상이 뭐 우리만 있지.
그럼요. 우리 아주 조그만한 친구들이니까요.
계속해서 에스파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드릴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 바로 보여드릴까요?
네, 좋습니다.
네!
예! 나 총 있어.
오!
피우 피우 피우. 다 썼어요.
윈터 씨는요?
콘서트 영상 많이 봐요.
누구요?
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티스트인데 에드시런님과 샘 스미스님과 해리 스타일스님입니다.
예.
한창 빠져 계시잖아요.
맞아요. 제가 요새
부끄러워하지 마.
빨개졌어?
아, 조금?
몸으로 말해오네요. 그 소리도 아무것도 내면 안 돼요?
그쵸? 엄청 간단한 거 이런 거.
아, 그렇게 조그맣게. 시작!
먹어.
스니커즈, 양치질.
뭐야?
놀람. 빨대.
오카리나.
빨대. 밀크쉐이크. 스무디.
버블티!
야!
라면.
라면. 콩국수.
아침밥.
시리얼.
<laughs> 등교. 뭐야 저게?
뭐지? 진짜 궁금해. 뭐지? 아, 진짜 궁금해.
우리
어?
회전목마.
아, 맞아! 뭐라고? 뭐라고?
회전목마.
아!
조깅.
오! 와,
뭐야?
통화, 전화.
전화. 맞아.
무지개.
아, 무지개. 아.
그래서 약간 어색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앞으로 좀 더.
지금 카리나 언니가 찍고 있는데 되게 어떤 느낌이냐면
나랑 카리나랑 똑같은 걸 했어, 윈터 볼 때.
네?
알죠? 알죠.
아, 뭐.
윈터는 몰라.
아,
여러분 알지?
뭔데?
저 따라했어요?
어.
빨주노초 파남보 중에 뭐가 제일 하고 싶어요?
빨주노포.
아, 이거 몰라요? Red, orange, yellow, green, blue, purple.
Red, green, blue,
<laughs> 아, 남색, 네이비.
Navy.
3kg예요.
진짜 무거워요, 진짜.
여러분, 저 오늘 그거 말해야 돼. 제가 추르를 샀는데 고양이 추르. 제가 고양이를 안 키우거든요. 근데 길고양이 주려고 추르를 사가지고 오늘 두 마리한테 줬어요.
갈색 고양이가
뇽이고 검은색이가 냥이, 명냥이에요. 사람보다 동물이 더
동물이 더 많은 숙소를 만드는 저희 매니저님 몰라요.
올라왔어요, 여러분. Same class 여러분. 아리 일단 내가 좀 더 high level. <laughs> 내가 좀 더 high level인데 조금 무섭다잉.
내가 제일 작아졌어.
건지봐요.
귀엽게 봐주세요.
네.
<laughs>